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LG에너지솔루션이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12시 22분입니다. 10월 10일이고요. LG엔솔이 오늘 10% 급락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여기 차트를 봤을 때 오늘 음봉이긴 하지만 10%가 내려갈 만큼의 장대 음봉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는 말은 요 밑꼬리 대비했을 때 10% 내려갔다라고 하면 이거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거래소가 현재 두 개입니다. 두 개이다 보니까 이 거래소 간의 약간의 차이라고 해야 되나요? 시간외 거래와의 약간의 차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차이감 때문에 10% 하락이라고 이렇게 나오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10%가 완벽하게 빠졌다, 오늘 급락이다라고 표현하기는 조금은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이 있겠죠. 여기 보시면 이제 네이버에서는 지금 보시면 2일날에 급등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근데 여기 보시면 오늘은 또 10% 급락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우리가 일반적인 이 차트를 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오히려 밑꼬리가 크게 달렸었고 오늘 하락이 소폭 나오는 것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겠죠. 보시면 지난주에 이렇게 급등했는 구간에서 차익 실현이 조금 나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실질적으로 급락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LG엔솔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눌러주시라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제공하는데요. 010-8298-7761입니다. LG엔솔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 목표가 등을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현재 저희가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0월 2일 날에 제주반도체 추천드렸거든요. 결국에는 이 제주반도체가 어떻습니까? 12%씩 급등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한미반도체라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한미반도체가 있고요. 오늘 어때요? 장중에 15%까지 올라갔었다라는 것이죠. 둘 다 10월 2일 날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연휴 가기 전에 이런 종목을 잡아야 된다. 어때요? 한미반도체 오늘 급등해버렸죠? 자, 제주반도체 어떻습니까? 오늘 장중에 상한가 이렇게 돼 있죠. 그만큼 뭐요? 우리가 추천을 굉장히 잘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 굉장히 잘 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추천주 나도 좀 받아볼래 하시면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010-8298-7761 LG에너지솔루션 문자 보내주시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LG엔솔에 대해서 이야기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요, 2차 전지를 만들죠. 2차 전지에는 각형과 파우치, 원통형이 있습니다. 자, 각형은 만들지 않고요. 파우치하고 원통형을 동시에 만드는 회사가 바로 LG엔솔입니다. 또한 테슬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바로 LG에너지솔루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K배터리 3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LG엔솔 ESS, AMPC 수익 견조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3분기 실적 전망이 엇갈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LG엔솔은 에너지 저장 장치와 이 소형전지 매출 성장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좀 볼 수 있는데 LG엔솔은 역시나 AMPC 2분기에도 실제 영업이익 14억이 불과했지만 AMPC가 4,908억 원을 수령했고요. 3분기에도 4천억 정도 수준의 수익이 반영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ESS 수요가 급증했고요. ESS 매출이 97%로 늘어난 7,700억, 영업이익은 349억 원으로 추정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장기적으로 ESS 중심구조 전환이 가속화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LG엔솔이 ESS 매출이 2027년에는 7조 원으로 2024년도 대비 275%나 성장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면 자동차 배터리 부분은 테슬라, GM 등 고객사 이 수요 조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생산 지연 등으로 좀 주춤할 것이다. 4분기에는 미국 전기차 보조금 폐지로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AMPC의 4천억 원 이상의 수익을 얻어올 수 있다면 충분히 3분기에도 아마 흑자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부분 따져봤을 때 지금 당장은 시장은 반도체 쪽으로 집중이 되어 있지만 2차 전지를 지금 구간에서 굳이 손해를 많이 봐가면서까지 포기할 이유는 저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쨌든 급등이 한번 나왔고요. 밑꼬리가 돼버렸고요. 그리고 요렇게 이제 10% 급락이라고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돼봤을 때 급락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 오늘 10% 하락이라고는 되어 있지만 현재 가격이 굉장히 많이 급락했다고 보기는 저는 어렵다라고 봅니다. 물론 지난 10월 2일날 매수를 했으면 급락이 맞죠. 하지만 그 전부터 갖고 있었다라고 하면 급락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도 제가 봤을 때 들고 계신다라고 하면 3분기가 조금씩 좋게 나와준다라고 하면 현재보다는 주가는 조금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지금은 조금 힘은 들겠지만 보유해서 가져가는 전략이 조금 더 낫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은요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